국산화의 중요성. 음, 국산화, 그죠? 국산품 뭐 쓰기 싫어하시는 분 있겠습니까? 그죠? 어, 싸고 저렴한 국산품 좋죠. 어, 국산화를 하지 않으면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특히 그 한국과 같은 나라는 자원이 빈약하고 사람이 많은 그런 나라라서 어, 기술 개발, 그러니까 어, 지능적으로 이렇게 어, 뭐라 그럴까, 발전을 시켜야 되는 어, 그런 나라죠, 그죠? 어, 그 여러분이 만약에 그, 어, 자동, 우리나라에서 자동차를 못 만든다, 그죠? 우리나라 자동차를 못 만든다. 그러면 어, 만약에 뭐 자동차를 독일만 만든다 라고 가정을 했을 경우, 그럼 우리는 무조건 독일 차를, 차를 타려면 독일 차를 타야 되겠죠. 그죠? 그, 그뿐만 아니라 어, 독일 자동차 부품까지 다 수입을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수리 시간도 되게 길고 어, 그 비용도 굉장히 많이 들겠죠. 그죠? 어, 지금 아프리카나 이런 나라들 보면 그런 이런 어, 생산 기반, 생산 기술이 없는 거죠. 그러니까 한국은 소위 말하는 어, 도면이나 기술이나 어떤 인재들, 뭐 어쨌든 카피든 어쨌든 간에 뭐 어떤 그런 거 만들어 본 기술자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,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그 손재주가 되게 좋다고 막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금방금방 머리가 좋기 때문에 뭐 이렇게 보면 외국에서 가서 이렇게 구경하고 이렇게 오면 아 저건 뭐겠다 저건 뭐겠다 이래가지고 국산화를 시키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, 어, 지금 중국이 이제 한국 거 보고 이제 그렇게 하고 있죠. 과거에 이제 한국이 일본의 기술을 보고 그런, 그렇게 시도를 한 적이 있고, 우리하고 이제 일본하고 기술 격차 많이 났을 때 뭐 그렇게 한 적이 있고, 또 일본은 또 미국이나 유럽이나 이런 데 가서 또 많이 했겠죠. 그죠? 어, 그런 어떤 어, 카피, 요즘 이제 특허나 저작권이나 이런 게 강화가 돼서 어, 카피라면 이렇게 크게 처벌을 받지만, 그런 게 조금 약했을 경우, 그러니까 산업 스파이들이 막 가가지고 어, 기술 배우고 막 이럴 때, 그리고 이제 그쪽 그 기술자, 뭐 이게 뭐 A 회사면 B 회사가 이제 A 회사 엔지니어를 어, 그 중에 이제 핵심 엔지니어를 이렇게 데리고 와서 뭐 이렇게 시스템을 만든다든지 뭐 그런 일이 비일비재했죠, 그죠?
음, 그 캐드, 캐드캠이라고 있습니다. 제가 공고 다닐 때 이제 그때 캐드캠이라는 게 이제 어, 오토캐드, 오토캐드라 그러면 아시나? 전자도면, 그죠? 그게 이제 처음 있었습니다. 그래서 오토캐드를 할 줄 아는 사람은 되게 이렇게 약간 어, 공학 엔지니어 쪽에서도 약간 이렇게 어, 엘리트 쪽으로 가는 뭐 그런, 요즘이야 뭐 보편화됐지만 그때 당시는 그랬습니다. 막 어, 컴퓨터 삼팔육 막 쓰고 이럴 때, 그때는 오토캐드 할 줄 안다 그러면 오 막 그랬습니다. 지금 막 시뮬레이터 돌리고 막 애니메이션 돌리고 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전자도면 한, 전자도면을 어, 만들 줄 안다는 것만으로도 어, 상당히 그죠? 그 엔지니어로서 굉장히 좋은 대우를 받았습니다. 그게 이제 발전을 했죠. 그게 발전해서 그 전자도면을 응용을 해서 로봇들이 만들기 시작했죠. 로봇들이 어떤 부품 같은 걸 만들기 시작을 했죠. 그러니까 사람이, 그러니까 특히 그 우리 스마트폰 같은 거, 어, 정밀하게 사람이 이렇게 납땜으로 도저히 안 되는 굉장히 정밀한, 눈에 거의 보이지도 않을 정도의 어떤 그런 정밀함, 구멍이라든지 뭐 납땜이라든지 뭐 회로 칩을 박는다든지 뭐 이런 거, 그런 게 이제 정밀하게, 어, 정밀하고 소형화되다 보니까 그런 캐드나 캠, 모터, 그러니까 전자동 시스템이 굉장히 이제 각광을 받게 됐죠. 음, 그렇게 국산화 제품, 그게 만약에 그 수입을 한다 하더라도 어, 국산화, 그걸 장비를 이제 국산화를 시켜, 시키는 노력을 하지 않으면 어, 제품이 이제 업그레이드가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뜯어, 뜯어, 이게 원리를 알아야 이 제품의 어떤 단점을 보완을 해서 어떤 새로운 제품을 만들고 제품을 만들고 어, 그렇게 되는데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가 스마트폰을 만드는데 이 스마트폰의 원리를 모르는 겁니다. 반도체 원리를. 삼성이 반도체 원리를 모르면 그냥 와서 납땜밖에 안 된다는 거죠. 그냥 이 제품에 막 쓰면서 불편하고 막 뭐 씨피유가 뭐 열이 많이 나고 배터리가 막 터지고 핸드폰이 터지고 이래도 왜 터지는지의 원인을 못 밝혀내는 거죠. 원인을 모르는 거죠. 그죠? 그게 이제 국산화가 안 되면 그런 일이 벌어진다는 거죠. 그 국산화가 되면 왜 그렇게 됐는지를 찾아서 분석을 해서 회로를 바꾼다든지 프로그램을 바꾼다든지 하면 되는데, 국산화가 안 되면 그냥 받아서 단순 조립만 하게 되면 어, 그런 뭐가 문제인지를 모른다는 거죠. 그래서 국산화, 자기 기술을 가진 국산화는 굉장히 중요합니다. 어, 그리고 거기에, 음, 거기에 또 추가적으로 아무래도 국산화를 하게 되면 생산 단가 떨어지겠죠, 그죠? 꼭 한국에서 어, 생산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 시스템, 어떤 회사, 만약에 삼성이라고 예를 들면 삼성이 이 제품을 만드는 시스템을 갖고 있다. 그러면 어, 임금이 낮은 공장, 임금이 낮은 나라에 가서 공장을 만들고 어, 생산 그 비용을 떨어뜨리겠죠, 그죠? 그 국산화가 안 되고 기술 개발이 안 되면 그걸 못 하는 겁니다. 시스템이 안 되면. 그죠? 아까 방금 오토캐드, 캐드캠 뭐 이런 얘기 했지만 전자도면이 있을 경우 만약에 시스템을 그쪽으로 옮긴다 하더라도 전자도면 갖고 가서 누르면 되죠. 입력만 시켜놓으면 똑같은 제품의 품질을 똑같이 만들어내는 거죠. 그러니까 뭐 중국에서 만들면 떨어지고 만약에 뭐 베트남에서 만들면 올라가고 뭐 이런 게 아니고 어느 나라에 어디 가서 어, 이 장비를 설, 시스템을 설치를 한다 하더라도 제품이 균일하게 나오는 거죠. 그건 굉장히 중요합니다. 품질 관리가 된다는 거죠. 그런 공, 그 이 차 산업 제조업에서는 일정하게 제품이 하나 이렇게 막 불량이, 불량률이 낮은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불량률이 많이 나면 회사가 힘들어지겠죠, 그죠? 또, 어, 두 번, 세 번 일을 해야 되니까, 어, 또, 또 녹여서 또 다시 만들어야 되고, 어, 만약에 뭐 주물 제품이었다 그러면, 그죠? 어, 또, 또 뭐 구멍이 안 뚫려서 구멍을 또 뚫어야 되고, 그죠? 어, 작업자, 작업자의 숙련도에 상관없이, 어, 일정하게 제품이 균일하게 나온다는 건, 어, 상당히 좋습니다. 그 대량 생산. 대량 생산을 하지 않으면 가격이 떨어지지 않으니까요, 그죠? 한국에서는 예전에 그런 거 많이 했습니다. 이렇게 그 만약에 뭐 나사를 하나 만든다. 나사를 하나 만들면, 어, 이 나사를 이제 어떻게 만들 것인가 라는 거죠. 여러분들이 그 나사 같은 거 이렇게 보면 조그만 나사 같은 거 있죠. 스마트폰에 보면 나사로 이렇게 조그만 나사 같은 거. 그게 기술 수준이 높은 나라는 그 나사산 있죠. 얼마나 얇습니까? 열 처리를 잘하는 나라들은 그 나사산이 살아 있습니다. 아무리 이렇게 조이고 풀고 조이고 풀고 해도 이 나사산이 살아있는데, 이게 좀 공업 수준이 떨어지는 나라는 이 나사산이 몇 번 돌려버리면 다 소위 말하는 망가지는 거죠. 그 여러분들이 스위스 시계 좋다, 스위스 명품 시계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그 나사죠. 그, 그 사람들이 이제 열처리, 즉 이게 내마모성이 그러니까 이렇게 잘 안 딸는 거죠. 내마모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비싼 겁니다. 스위스 시계나 이런 게.
그 우리가 보통 그 예전에 막 미국 차 좋다, 미국, 미국 차 엔진 좋다 막 이런 소리 많이 하는 게, 걔네 그 사람들은 이제 그 내마모성이 좋은 거죠. 그 열처리 기술이 한국보다 뛰어난 거죠. 열처리 기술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 열처리 기술이 대체로 뭐냐면, 우리가 칼을 만들면 어, 칼날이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때려버리면 칼날이 빠지는 그런 경우가 있죠. 그런 경우가 대부분 열처리가 잘 안 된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회칼 보면 썰이면 사삭사삭 나가죠, 그죠? 그런 경우가 열처리가 잘 된 겁니다. 날이 잘 닳지 않죠. 그리고 단단하고, 그죠? 웬만큼 때려서 날이 잘 부러지지 않고, 그게 열처리가 잘 된 겁니다. 근데 그런 기술, 기술을 확보, 그런 기술을 확보했을 때 어, 생산 비용이 절감이 되고, 그죠? 그 만약에 이 열처리하는 기술을 알고 있다 그랬을 때, 이 열처리하는 기술이 만약에 문제점을 발견했을 때 그걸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이 기술 자체가 뭔지 모를 때 그냥 단순히 그냥 열처리 기계만 사와가 열처리하는 거, 그게 아니라 이 열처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 그 기술을 알았을 때는 이걸 좀 더 효율을 높인다든지 좀 더 정밀하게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거죠. 그래서 국산화가 중요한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생산 기술을 확보를 해야 되겠죠, 그죠? 대량 생산 기술. 어, 이미 뭐, 어, 우리 한국 대기업들, 뭐 현대나 삼성이나 이런 데서는 이미 어, 이런 대량으로 뭔가 만드는 제조업을 하는 회사들, 그죠? 어, 스마트폰이나 뭐 자동차나 이런 거 만드는 회사들 이미 오래전부터 제가 어, 공, 고등학교를 다닐 때, 공고 다닐 때부터 아마 어, 그런 생산 기술을 확보하기 위해서 수많은 시설 투자를 하고 뭐 그랬, 그랬다고 예, 알고 있습니다. 그죠? 음, 어마어마한 비용이 들어가죠. 그죠? 그렇게 해서 대량 생산해야, 해야지 이제 단가가, 어, 자동차 가격이 떨어지는 거죠. 그죠? 그 조선업도 지금 우리 어, 중국이 이렇게 막 어, 저렴하게 조선업을 하기 전까지만 해도 한국의 어떤 조선업 생산 기술은 어, 상당했습니다. 그죠? 어, 그, 뭐, 요즘 좀 조선업이 힘들긴 하지만, 어, 이런 어떤 만드는 기술, 그리고 뭐 뱃머리를 만드는 기술, 뭐 나름대로 그 대량 생산, 큰 배를 빨리 만드는 어떤 대량 생산 기술은 나름대로 한국 조선소들이 확보를 하고 있고, 또 그 한국의 특이한 조선 기술이 그게 있죠. 배 밑바닥, 그 이거 뭐지, 블록으로 조립하는 거랑 배를 이렇게 일단 바닥만 만들어 놓고 물 위에 띄워 놓고 어, 그 용접하는 뭐 그런 기술. 그게 왜 중요하냐면 어, 물 위에 배를 이렇게 바닥만 붙여서 띄워놓고 용접을 해버리면 그 도크라 그러죠. 배를 이렇게 띄울 필요가 없는, 그 띄우는 시멘트가 필요 없는 거죠. 그냥 바닥만 용접을 해, 일단 용접만 해버리면, 그죠? 붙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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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여버리고 띄우면 어, 그 뭐라 그러지, 이 공장의 어떤 어, 생산 기반이 어, 생산 그 비용이 확 주는 거죠. 시설 비용이 주는 거죠. 그리고 일단 배만 붙여놓고 옆으로 옮기고 또 여기서 배 붙이고 또 옆으로 옮기고, 그죠? 그런 식으로 해버리면 어, 비용이 상당히 적. 그러니까 그렇게 국산화가 되면 그렇게 이제 뭔가 불편하고 뭔가 그러면 업그레이드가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문제점이 있으면 뭐 바꾸면 되니까, 그죠? 그럼 우리가 지금 어, 전투기를 만들 때 티 오십을 만들지 않습니까? 티 오십을 만들 때 우리 자체 기술로 이 비행기를 다 만들게 되면 이 비행기에 만들다 보면 문제점 같은 게 생긴, 생기죠. 그러면 이게 국산화가 되면 그 엔지니어들이 만들다가 아 이건 좀 바꿔, 바꾸면 훨씬 좋을 텐데, 그럼 테스트를 해보고 바꾸면 좋을 텐데 이래가지고 바꿀 수가 있다는 거죠. 국산화가 되면. 근데 우리가 에프 삼십오를 사오면 그냥 못, 못 만지는 거죠. 그 안에 기술 그게 있으니까. 기술 어떤 봉인 같은 게 그 못 열게 하니까 어, 우리가 이걸 어, 문제가 있어도 어, 그쪽 회사한테 이야기를 해서 뭐 해달라고 해야 되는 거죠. 이런 이런 문제점. 그 부품 자체를 잘 못 바, 못 바꾸는 거죠. 우리 건 바꾸는데. 그래서 국산화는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는 어찌 보면 참 행복한 나라에 살고 있는 게, 우리는 그 전 세계에서 좀 있으면 이제 비행기도 만들겠죠. 전투기 만드니까. 전투기, 자동차, 오토바이, 뭐 밥통, 뭐 각종 생산 기술 이런 걸 다 만들 수 있는 나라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그 선진국도 외에는 그렇게 못합니다. 여러분들이 잘 못 느껴서 그런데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다 수입을 합니다. 그냥 수입해서 쓰기만 하죠. 그러니까 뭐 중동이나 아랍 같은 나라에서는 스마트폰 같은 게 있다 그러면 스마트폰 애플하고 삼성 걸 수입해서 쓰지 자체적으로 만들지를 못합니다. 근데 우리는 자체적으로 만들죠. 어찌 보면 한국에서 그런 점은 굉장히 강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